정부 예산안을 둘러싼 극과 극의 충돌, 지금 시작합니다. 2026년 보건복지부 예산안 총 13조 6천억 원 규모인데요. 이 증액을 두고 양측의 치열한 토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진보 패널 말씀해 주시죠.
아니, 당연히 늘려야 합니다. 더 늘려야죠. 137조, 뭐 전년 대비 9.7% 증액이라는데 이걸로 부족합니다. 지금 당장 먹고 살기 힘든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기준 중위소득 고작 6.5% 올리고 생계급여 월 최대 12만 7천 원 인상, 이걸로 사람 살립니까? 아동수당 만 9세 미만 확대요. 애 키우는 부담 생각하면 이건 뭐 턱없이 부족하죠. 노인 일자리 115만 개 더 만들어서 어르신들 숨통이라도 좀 틔워드려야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건 비용이 아니에요. 사람에 대한 투자라고요. 미래세대 부담요. 지금 당장 죽게 생긴 사람들 외면하는 게 그게 더 큰 죄악 아닙니까?
지금 제정신으로 하시는 말씀입니까? 9.7% 증액이 부족하다니 이게 말이나 됩니까? 나라 거덜낼 작정이에요? 그 13조라는 돈이 어떤 돈인지 아십니까? 천문학적인 돈입니다. 기준 중위소득 올리고 생계급여 올리고 아동수당 주고 노인 일자리 늘리고, 아니 전부 그냥 돈 뿌리는 포퓰리즘 아닙니까 이게? 미래 세대는 그럼 생각 안 합니까? 이 빚 도대체 누가 다 갚을 겁니까? 복지부 스스로도 뭐 예산 효율화하겠다 이러는데 앞뒤가 안 맞잖아요. 노인 일자리 115만 개요. 그거 제대로 된 일자리 맞아요? 세금으로 그냥 용돈 주는 거 아닙니까? 실질적인 효과 검증도 없이 무작정 늘리는 건 그냥 표구걸 하는 거죠.
사람 목숨보다 지금 돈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까? 생계가 막막한 저소득층, 아이 키우기 힘든 부모들, 일자리 없는 어르신들, 이런 분들 생각은 안 하십니까? 국민연금 저소득 지역가입자 지원 신설해서 월 3만 8천 원 지원하는 거, 바로 이런 게 국가가 해야 할 일입니다. 미래세대 부담 운운하면서 지금 고통받는 국민들 외면하는 거, 그건 정말 냉혈한이나 할 소리죠. 지역 거점 병원에 3천억 투자하는 거 이거 아까워서 되겠어요? 지방 사람들은 그럼 아프면 그냥 죽으라는 겁니까? 필수 의료 공백 메우려면 이 정도 투자는 그냥 시작일 뿐입니다.
아니, 잠깐만요. 감정적으로 그렇게 몰아가지 마십시오. 현실을 좀 봐야죠. 돈이 뭐 하늘에서 떨어집니까? 증세 없이 복지 늘리겠다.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 지속 가능성을 따져야죠. 무조건 돈만 쏟아붓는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노인 일자리요? 그 공익활동형, 사회서비스형 이게 대부분인데 그게 자립을 돕는 겁니까? 아니면 의존성만 키우는 겁니까? 지역병원 투자 뭐 좋습니다. 그런데 시설하고 장비만 들여놓으면 의사들이 저절로 가냐고요? 지역에서 장기 근무하면 수당 좀 준다고 해서 서울 버리고 지방 갈 의사가 과연 몇이나 될까요? 수가 체계 같은 그런 근본적인 구조개혁 없이는요. 그거 다 밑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구조개혁, 말은 좋죠. 그 개혁은 대체 언제 합니까?
당장 사람이 죽어나가는데 구조 탓만 하고 있을 겁니까? 아니, 시선이라도 있어야 의사를 부르든 말든 할 거 아닙니까? 응급의료, 외상센터, 심뇌혈관센터 확충하는 거, 이거 잘 급한 불 끄는 겁니다. 그리고 AI로 위기가구 발굴하고 바이오헬스 R&D에 1조 원 투자해서 미래 먹거리 만드는 거, 이런 게 바로 적극 행정 아닙니까? 도대체 뭘 그렇게 망설이는 겁니까?
그 AI요. 아, 그게 제대로 작동할지, 개인정보는 안전할지 검증은 제대로 했습니까? 바이오헬스 투자 뭐 좋습니다. 그런데 그 K바이오 백신 펀드 같은 거 만들어서 또 여기저기 나눠주기 식 투자할 거 아닙니까? 선택과 집중을 해서 제대로 된 성과를 내야죠. AI 응용 제품 상용화 투자, 복지에 300억, 보건에 200억, 이거 다 그냥 눈먼 논 되기 십상입니다. 구체적인 성과 목표도 없이 그냥 일단 지르고 보자는 식 아닙니까 이게?
그래서 결국 아무것도 하지 말자는 겁니까? 시도조차 안 해보고 비판만 할 거냐고요. 복지 사각지대에서 고통받는 사람들, 필수의료 제때 못 받아서 죽어가는 사람들, 그거 다 책임질 겁니까? 정부는 국민의 기본적인 삶을 지키기 위해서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재원을 동원해야 합니다. 9.7% 증액은 최소한의 의무라고요.
정말 무책임한 선동입니다. 재정 건전성 없는 국가는 그냥 모래 위에 쌓은 성이에요. 미래 세대한테 빚더미만 넘겨주는 정부가 어떻게 책임 있는 정부입니까? 효율적인 재정 운용하고 구조 개혁을 통해서 지속 가능한 복지를 만들어야 합니다. 밑빠진 독에 계속 물만 부어서는 결국 모두가 가라앉을 뿐입니다.
네, 양측의 입장 정말 첨예하게 맞섰습니다. 2020년 보건복지부 예산안을 둘러싼 확장적 복지와 재정 건전성 사이의 논쟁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토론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